랜덤 박스? 요즘 장난감 트렌드 랜덤 박스. 뜯는 재미가 대박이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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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예쁜데? 이거 자체도 스티커로 만들 수가 있거든요. 마스킹 테이프를 의도한 것 같죠? 하이랜디 마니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입체 스티커 다이어리 장난감 리뷰입니다. 무려 2021년 신상품입니다. 스티커 다이어리 시리즈는 제가 마트에서도 진짜 많이 봐서 리뷰를 할까 말까 엄청 고민을 했었는데 옛날에 리뷰했었던 스티커 메이커 리뷰랑 살짝 겹치는 것 같아서 리뷰를 안 했었는데 입체 스티커 다이어리 리뷰 요청이 있었어요. 그래서 혹시 새로 나온 건가? 하고 검색했는데 진짜 새로 나온 거예요. 또 일반 스티커가 아니라 쉐이커처럼 입체적으로 스티커를 만드는 장난감이라고 하니 그럼 바로 같이 한번 언박싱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근데 포장지 진짜 약간 키덜트의 마음을 설레게 하는 패키지 아닌가요? 뭔가 구성물이 많음을 엄청나게 어필하는 이 패키지. <laughs> 되게 깨끗하게 비닐로 포장이 되어서 왔어요. 비닐 포장지를 벗겨주고. 오! 랜덤 박스? 랜덤 박스도 있어? 도대체 이게 무슨 장난감이? <laughs> 아, 이게 일부러 이렇게 꺼내볼 수 있게 이것도 나름 만들었다는 것 같아요. 그죠? 요즘 트렌드죠? 요즘 장난감 트렌드 랜덤 박스. 오, 그래, 이렇게 뜯는 재미가 있는 게 참 좋은 것 같아요. 오, 뜨드드든, 뜨드드든. 우와, 오! <gasps> 처음부터 장난 아님. 뭔가 속지가 있는 것 같은 게 나왔어요. 정리 박스라고 합니다. 뜨드드드든. 아, 오, 우와! 스티커 다이어리, 우와! 어마어마한데요? 이렇게 어마어마한 쉐이커 표지가 있고, 요거는 진짜 필수템이죠? 투명 비닐팩 속지. 요거는 이제 입체 스티커를 만드는, 아, 틀이래요, 틀. 다이어리가 어마어마하게 두껍습니다. 일반 다이어리와는 다르게 엄청 두꺼운데 그 이유는 제가 아까 봤는데 이 스티커 메이커가 여기 안에 들어가기 때문에 일반 다이어리보다 이렇게 두꺼운 것 같아요. 그리고 와우, 그 레진아트 장난감 생각나는데? 쉐이커로 만들라고 이 안에 들어가는 토핑지인가 봐요, 이게. 그리고 요거는 이제 다이어리 끈이고, 오, 속지도 들어가 있어요. 이거 스티커 속지네. 스티커 속지랑 일반 다이어리 속지. 일반 다이어리 속지랑, 그리고 이건 표지인가 봐요. 표지. <laughs> 귀엽네. 무려 양면이야, 표지. 표지 분홍색으로 하고 싶은 사람, 노란색으로 하고 싶은 사람 선택할 수 있는 거죠. 센스 짱이네. 그리고 요거는 이제 설명서. 이제 설명서가 깔끔하게 있네요. 되게 구성품이 많다. 우와, 우와! 오! 이것이 바로 스티커 다이어리 만들기 본체입니다. 이게 완전 그 옛날에 리뷰했던 스티커 메이커랑 비슷한 원리인 것 같아요. 짱이다, 짱. 요 조그만 거. 뭐지?
조그만 거 뭐지? 뭘까요? 오! 뭐지? 아, 배경지네요. 입체 스티커 배경지. 우와, 엄청 많아. 아니 이게 대박인 게 name tag이 있다니까요, 여러분. 제가 이따가 name tag 보여드릴게요. 레진아트에서 되게 많이 만드는 거잖아요. 이 name tag이 있는 게 너무 신기했어. 이런 것도 있어? 예쁜데? 오, 필름지가 하나 더 있어. 와우, 오, 되게 이쁘다. 귀여운데? 되게 트렌드 캐치가 엄청 빠른 장난감 같아요. 대박이다. 메론 소다도 있어, 무려. 매우 뜯는 것도 되게 재미있었어요. 그죠? 자, 그럼 이제 스티커 다이어리를 요 본체에 한번 끼워 보겠습니다. 오, 여기에다가 끼워진 건가? 오, 끼워진 거야, 이게. 진짜 막 다이어리를 쓰다가 이 스티커 메이커에서 바로 모든 스티커를 바로 만들어서 쓸 수 있게 이렇게 바로 옆에 위치가 되어 있는 거지. 그럼 바로 일반 스티커를 한번 만들어 볼까요? 요 제일 마음에 들었던 이 메리고라운드 스티커 한번 만들어 봅시다. 그 스티커 메이커랑 똑같아요. 여기에 뒷부분에 이렇게 스티커를 놓고 그냥 당기면 된다고? 그냥 당기라는데요, 이거를? 오! 오! 우와! <gasps> 엄청 간단하네? 이 위에는 도대체 뭘까? 아, 여기도 필름이 들어가는 데인가? 그러면 스티커 완성이야? 이렇게 쉽다고요? 아, 그 비즈 장난감이랑 똑같다. 오, 오, 스티커 됐어. 헉, 여러분, 스티커 됐어요. 대박. 저번 스티커 메이커보다 본체가 작으니까 더 간편하다. 회전하는 이렇게 손잡이도 있고 조금 거창한 느낌이 들긴 했거든요. 근데 이거는 진짜 약간 실용적으로 나온 느낌이야. 정말 이 장난감을 써서 다이어리를 꾸미세요! 약간 이런 느낌. 그 쉐이커를 만들어 볼게요. 이렇게 전용으로 모양이 나와 있거든요. 그 다음에 여기에 있는 틀을 하나를 떼래요. 토핑을 넣으래요. 이렇게 세 가지 토핑이 들어있었는데 저는 한번 하트를 넣어보겠습니다. 아, 근데 이게 지퍼백이 아니라서 보관하기 힘들겠다. 그죠? 글리터도 조금 할까? 이렇게 막아주고 여기 이렇게 넣어서 앞에는 빼주래요. 이렇게. 어! 오이, 저기요. 막 떨어지는데요? 이거 괜찮은 거야? 토핑 막 흘러나왔어. 오! 됐는데 뭔가 이상해요. 저기 막 흘러나오는데요? 아! 여러분, 저 잘못했어요. 아, 어떡해. 아깝다. 다시 해보겠습니다. 이 투명색 틀을 먼저 여기다가 이거를 넣어서 마치 우리가 쉐이커 틀에 그 UV 레진을 바르는 것처럼 쉐이커 형식이 되는 거죠. 짠! 이렇게. 오, 엄청 더러운데 빼주면 됩니다. 이렇게 앞에 이렇게 앞쪽으로 빼주면 이렇게. 오! 쉐이커 입체 스티커 완성. 아, 글리터를 너무 많이 넣었나? 이 접착면에 저는 많이 안 붙을 줄 알았는데 엄청 많이 붙었어요. 생각보다 되게 어려운데요? 완성샷들에도 이 겉에 요거 글리터가 다 붙는 것 같아요. 이거 어쩔 수 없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마테를 의도한 건가? 마스킹 테이프를 의도한 것 같죠? 오! 이건 좀 겉에 좀 덜 달라붙는다. 오, 이거 예쁜데? 여러분 다음에는 짠! 이거를 한번 써볼 거예요. 이 입체 코팅을 할 수 있는 것 같거든요? 요거는 대박인 게 요거 name tag. 저 이거 상품 설명 페이지에서 보고 어? 이게 여기 들어가 있다고 싶었다니까? 이거는 이런 쉐이커 안에다가 넣으라고 있는 건가? 아니면 입체 스티커로 만들라고 있는 건가 보다. 이거 자체도 스티커로 만들 수가 있거든요. 아야야 아파. 손 조심하셔야겠다. 이렇게 가위로 자르는 게 낫겠어요? 뭐 이렇게 뭐 99 좋아요, 틱톡도 있고 닌텐도 스위치까지 있어. 저는 왕큰 펜던트 하나랑 조그만 하트 펜던트 하나 해보겠습니다. 요건 name tag에 들어가는 거. 가짜 스마일 스티커 너무 귀엽다. 아 귀여워. 이것도 귀여워. 뭘로 하지? 뭐가 더 이쁜가요? 이게 좀 더 잘 어울리는 것 같기도 하고. 아까 쉐이커 만들었던 것처럼 요 틀을 먼저 스티커로 만들어주는 거래요. 이렇게. 이렇게. 아, 근데 되게 스티커가 금방 만들어진다. 기술의 발전이란 이런 것인가? 이걸 이렇게 떼서, 와우, 엄청난 끈끈이. 이거를 여기다가 이렇게. 오, 괜찮은데? 짠! 이렇게 붙이는 거지. 퀄리티 괜찮은데요? 귀찮으니까 이거 떼야겠다 그냥. 왜 이제서야 뗐지? 처음부터 뗄걸. 이러면은 이렇게 입체 스티커가 만들어진다. 신기한걸. 이렇게 스티커가 완성이 되잖아요. 이걸 그냥 여기다가 이렇게 붙이래요. <laughs> 귀여워. 짠! 너무 귀여운데? 얘네들도 바로 스티커로 만들어 볼게요. 오, 스티커 완성! <laughs> 신기하다. 그리고 여기 다이어리에 한번 붙이고 마무리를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다꾸를 한 부분이 좀 날아간 것 같은데, 근데 이런 입체 스티커보다 전 이게 더 신기한 것 같아요. 진짜 입체 스티커잖아요, 이게. 근데 이것도 예쁘긴 예뻐요. 확실히 이렇게 빛에 비추면은. 쉐이커는 자리가 없어서 이렇게 앞부분에 붙여줬거든요.
아주 그냥 난리가 납니다. Sprinkle 토핑이 제일 나은 것 같아요. 이거는 너무 끈적이가 많이 묻어서. 그래서 요거를 열어서 지금 안에 다 넣었는데 이게 좀 고정이 안 돼요. 제가 볼 때는 제가 힘으로 해가지고 <laughs> 고장 난 것 같아요, 이 링이. 근데 이게 너무 링 어려운데? 그냥 일반 링으로 해주시지. 손을 다쳐서 일부러 이렇게 하신 건가? 이것도 손 다칠 것 같아요, 근데. 끼우고. 엄청 두껍다. 그냥 이거를 빼서 다니는 게 제일 나을 것 같죠? 자, 여러분 이렇게 오늘 입체 스티커 다이어리를 한번 리뷰해봤는데요. 일단 결론은 재미있었어요. 약간 애들이 가지고 놀기에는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본체만 따로 떼어서 하면은 그 예전에 만들었던 스티커 메이커 장난감보다 훨씬 실용성이 있을 것 같아요. 본체를 이제 실질적으로 다꾸하는 데 쓰고 싶으신 분들은 예전에 나왔던 더 저렴한 패키지를 사시는 게 더 나을 것 같습니다. 근데 어쨌든 아이들이 가지고 놀기에는 진짜 재밌는 장난감인 것 같다. 저도 재밌었으니까 아이들은 만들면서 더 재밌을 것 같습니다. 그럼 여러분 저는 다음에 또 재밌는 장난감이나 물건 찾게 되면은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다시 만나요. 안녕!